에그인헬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양파 반 개를 꼭지 제거하고 작은 주사위 모양으로 썰어주세요. 청피망 반 개, 피망에 가운데 씨를 제거하고 양파와 같이 작은 주사위 모양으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조금 두툼한 베이컨을 사용해 볼게요. 베이컨도 주사위 모양으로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재료 준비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팬에 오일 한 큰술을 두르고 제일 먼저 썰어둔 양파와 다진 마늘 한 큰술을 넣어서 먼저 볶아주겠습니다. 양파가 투명하게 익어가면 청피망, 베이컨을 넣어서 볶아주겠습니다. 에그인헬에 소시지를 넣어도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후추를 조금 갈아 넣어주시고요. 시판용 토마토소스 두 컵, 물 오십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중불에서 전체적으로 끓어오를 수 있도록 해줍니다.
매운맛을 좋아하시면 태국 건고추를 조금 부셔서 넣어보세요. 취향에 따라 조절하셔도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끓어오를 때 오늘의 주인공 달걀! 노른자가 터지지 않게 잘 깨서 넣어주세요. 빠지면 섭섭한 모짜렐라 치즈 삼십 그램을 뿌려주시고요. 뚜껑을 덮어서 달걀을 반숙으로 익혀주세요. 이제 과정은 모두 끝났습니다. 짜잔! 드시기 전에 파마산 치즈 한 큰술과 색감을 더해줄 파슬리. 파슬리는 없으시면 생략하셔도 좋습니다. 빵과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는 에그인헬입니다. 개인적으로 매콤해야 더 맛있게 느껴집니다. 이제 맛을 한번 볼까요? 노른자를 터트려서 푹 찍어 드시고 재료를 올려서 드셔보세요. 으, 너무 맛있습니다. 더운 여름밤 시원한 맥주와 함께 드세요. 궁합이 최고! 짱짱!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